안녕하세요. 안정권이보단 더 또라이고 더 나쁜 놈 오야스 빵대. 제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안정권이하고 동갑입니다. 올해 40살이고요. 그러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정권이는 1981년생이지만은 저는 1982년 2월생입니다. 어찌냐 정권아 그냥 친구 먹자. 원 앵두식이는 그냥 먹어주던데. 처음 만났을 때 이제 나한테 형이라고 해라 그러더라고. 아 그냥 두시가 그냥 어차피 빠른 팔이니까 먹어주면 안 되냐 하니까 바로 먹어주더라고 웃으면서. 네가 이제 그건 이제 만나면 뭐 어떻게 네가 형이라고 하면 형이랑 해줘야지 어쩔 수가 없는 것이고. 아니 왜 그냥 왜 이런 얘기하냐면 너랑 싸지 먹으면 내가 넌 이길 것 같아. 내가 19살 20년 전이었다 예를 들어. 그러면 근데 널 만났어. 아니면 어린 놈 빵대 새끼 너 임마 너 형이라고 뭐여 쉬벌러 그저 쳐버리지. 근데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 40인데 안 그냥 정건 아니냐 그런 걸 떠나서 여러분 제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전라북도 익산 빵대라는 사람입니다. 1982년 2월생이고 한자 어로는 버들 유자의 영웅빵자의 큰 대자를 씁니다. 사이코패스라든지 소시오패스라든지 그런 병신들보단 더 한수 두수 더 또라이입니다. 더 쉽게 얘기해서 더 앞서 나가서 인천 개그지 병신들 양아치 쓰레기 님이 씨벌년 새끼들이든지 익산 양아치 쓰레기 개 님이 씨벌놈들 찢어 죽여버릴 놈들보다 더 한수 두수 더 또라이란 빵대입니다. 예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유스님께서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. 유스님도 팬이고 이제 안정권이도 팬인데 이제 중간 입장 또 3자 입장으로 이제 또 봤을 때 제 생각으로만 하는 얘기니까 뭐 이렇게 우리가 나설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일반 사람들이 봐가지고 뭐 누구를 어쩌냐고 욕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, 중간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또 이제 귀에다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서 또 막 안정권이를 막 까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막 또 안정권이가 전라도 출신이다 보니까 또 그런 걸로 봐. 김정민 박사 그 양반, 정말 그 양반 신기하다. 아직도 안 죽고 지금도 살아있더만. 웃긴 사람이더라고요. 막 프레임 씌워가지고 아유 안정권이 보고 그때부터 전라도를 싫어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원래 그 사람은 딱 전라도를 한때 좀 나는 진짜 웃긴 게 뭐냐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. 전라도 사람들이 이런 소리 들었죠. 뭐 전라도 애들이 뭐 장악을 했다. 어디 가나 전라도 사람들이 많아요. 그죠? 실력으로 실력으로 올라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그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. 그 좀 막 일베충이라든지 뭐 김정민 박사처럼 그런 병신 같은 사람들이나 그냥 쓸데없이 프레임 씌워갖고 전라도 욕을 하지만은 진짜 여러분들은 아실 건 알 거예요. 여러분 주위 사람들 전라도 사람이 이? 진짜 대단하다는 걸 알 거예요. 자, 똑똑하신 분들이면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베충이나 김정민 박사 그런 병신 같은 사람들이나 뭐 프레임 씌워가지고 막 전라도 욕하고 그런 똑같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저한테 어떤 사람은 그 말을 좀 예쁘게 하면 안 되냐, 족같이 이렇게 말을 너무 함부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, 저는 쓰레기 같은 사람들한테 말 이렇게 족같이 해요. 어느지 아시죠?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안 봐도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 인간 나보다 나이가 10살을 어리고 20살을 어려도 참 존댓말 써요. 그러나 아무리 나이가 많이 먹어도 어리든 많던 쓰레기들한테는 말을 족같이 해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뭐냐 그 슈퍼 미소년이 옛날에 얘기했죠. 그 개 같은 년도 그러더라고. 그냥 프레임 씌워가지고 예를 들어서 전라도 그리고 안정권이가 잘못했어 그러면 안정권만 욕하면 돼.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박지원 그 새끼 빨갱이잖아. 그 새끼 빨갱이 얘기하면 돼. 근데 막 전라도 새끼들은 다 저러네 어쩌네 족같은 소리 하자면 대한민국 전라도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. 안 그랬으니까 뭐 전라도 사람들 다 사기꾼이네 지랄 자빠졌네. 그 다 전국 퍼져 있는 게 뭐 할아버지가 뭐 다 해가지고 절반 가까이가 전라도 사람들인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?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사기꾼은 대한민국 어디 가나 다 있습니다. 이제 뭐 전라도 사람들이 해먹을 거 없으니까 다 서울로 올라가고 경기도로 올라가고 뭐 충청도로도 가고 저 경상도로도 가고 그래서 다 퍼져 있고 그 사람들이 줄로 잘 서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력으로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지 뭐, 아 전라도 사람들이 뭐 다 장하겠네. 족같은 그러지 말라오시라고 하고. 자, 예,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이제 사람이란 게 그러잖아요. 뭐 누구나 뭐 말 이렇게 말만 듣고 어떤 사람이 저한테 야, 저 사람은 진짜 나쁜 사람이다. 근데 내가 겪어봤을 때 나랑은 맞을 수 있는 것이고, 야, 저 사람 진짜 좋은 사람이다. 근데 나랑은 또 겪어봤는데 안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깨끗이 깔끔하니 그냥 나가면 되는 거예요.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다 좋은데요. 유스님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저는 뭐 같이 가려고 했었던 모양이죠. 근데 서운한 게 좀 많이 있었나 봐요. 그러다 보니 이 지경까지 이렇게 왔는데, 유스님 같은 경우에는 좀 단점 그런 걸 단체 생활 이렇게 하다가 회사 생활 하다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조용히 그만두면 되는데 그냥 뻘려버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다른 사업을 하던 뭔 직장 생활을 하던 다른 무슨 거기에서 하면은 그냥 그만 이렇게 아니다 싶으면 그만두면 되는 건데 뻘리고 그만두는 것 같아요. 조금 그런 게 있고요. 뭐 개인적으로 유스님이 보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서운하거나 기분 나쁘게 하지 말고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고요. 정관아, 다른 사람들이 막 너를 미워하고 싫어해도 난 너 뭐냐 응원할게. 근데 조건이 있어. 내가 김정희한테 돈 빨린 500만 원 있잖아. 넌 대충 알잖아. 그거 네가 대신 돌려주면 안 되냐, 500만 원? 어? 그만은 너랑 평생 간다. 뭔 소린지 알지? 그리고 다음 주에 김포 가거든. 군산에서 비행기 타고 김포까지 가는 거 있어. 물어봤더니 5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. 30분 걸린다고 하더라. 30분. 김포공항까지. 너 인천에 있다면서 뭐 말 들어보니까 김포로 오던가 한우에다 두식이랑 이렇게 먹기로 했거든. 어쩌? 니네 둘이 친구 먹으면 되고 81년생들끼리. 난 82년 2월생이잖아. 아무튼 그런 줄 알고 그런 걸 따라서 조만간 한번 보자. 정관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 한번 해야지. 그런 줄 알고 절대 자살하지 마라. 여러분, 내가 또 나중에 자살 또 내가 그 얘기를 또 해드릴게. 왜 내가 진짜 자살을 안 한 이유가. 그러면 공감할 거예요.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고, 뭐 유스님하고 관계 뭐 본인들이 저는 알아서 해결하는 거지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하도 막 떠드니까 막 떠, 막 안정권에 대해서 막 나와봐. 정말 절대 자살하지 말고 화이팅하고, 저는 안정권 뭐 편 드는 것도 아니고 유스님 편 드는 것도 아니고, 그냥 그러나 이제 안정권이가 제가 김정희한테 빨린 500만 원을 안정권이가 대신, 야 정희 대신 내가 너 500만 원 줄게 하면은 안정권이랑 저랑은 평생 갑니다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오늘은 여기까지만. 아, 아쉽잖아요. 팬티 스타킹 쇼하고 바로 내리겠습니다. 아, 어찌냐 정건아, 멋있냐? 딱 5.18 집회라든지 딱 나가면은 보수파들이 뻑하냐? 아, 앞으로 유스님 언급 안 할게요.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. 진짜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쩌 보수파들이 보면 나 뻑하냐고. 오호. 아, 정건아, 안정권이야. 어야, 팬티 스타킹구. 어야, 스판 스타킹구. 어찌냐, 정건아. 어? 아, 똥구 팬티. 똥구 팬티 입었다 칩시다. 그거 준비 바쁘다 보니까. 어이야. 까만색 똥구 팬티. 오야. 쏘리, 쏘리. Very, very good. 아, 어찌냐. 정건아, 어찌냐, 멋있냐? 끝나버리냐? 여자들 쓸어치겠냐? 어찌, 이 정도면. 우, 음, 어, 아, 우, 아, 우, 할렐루야. 정건아, 조만간 보자. 힘내고 화이팅하고. 얼마나 부러우면 너 질투하겠냐. 난 한때, 예, 님한테 1년 전에 죽인 사람 했잖아. 너 부러워갖고. 힘내고. 아무튼 조만간 한번 보게. 밥이나 먹게.